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수원시 글로벌 평생학습관 러닝레터 배우러와 제93호를 영상으로 배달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오늘도 배달꾼 조영호 관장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지금은 미술작품에 투자할 때인가? 오늘은 투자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우선 주식시장도 좀 점검을 해보고 미술 작품 시장이 뜨거워지고 있는데 어떻게 해야 되는지 좀 전문가를 모시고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은 김정환 지비투자자문 대표를 모시고 주식시장과 그림 투자에 대한 얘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우리 배우러와에서 투자 얘기는 별로 안 했었는데요. 김 대표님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교수님.
예. <laughs> 우리 김 대표님은 증권회사에서 이제 실무 애널리스트로 잔뼈가 굵으셨어요. 오랫동안 근무하셨죠?
예, 제가 이제 94년부터 2018년까지 증권회사 애널리스트, 정확히 말씀, 대우증권의 애널리스트로 일을,
음, 예, 예. 그렇죠. 분석을 하니까 이제 기업 분석도 하시고 경제 분석도 하시고 어떤 투자로 하는 게 좋겠다 그런 조언도 하시고 많이 그런 일을 하신 거죠?
예, 그렇습니다.
예. 얘기를 좀 나눠보죠. 요즘 주식시장 어떤지, 주식시장 그래프를 이제 주셨는데, 이게 코스피 그래프고 코스닥 그래프인데, 코로나가 시작되면서 툭 떨어졌다가 계속 올라가서 아주 잘 나갔었죠.
예, 예.
좀 상황 설명 좀 해주세요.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코로나가 와가지고 그 경기가 굉장히 침체될 거로 예상을 했었는데 사실 주식시장은 이때부터 이제 바닥을 확인하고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였고요. 여러 가지 이제 산업 전반의 변화가 앞당겨 올 거라는 이제 기대감이 커지면서 주로 이제 기술주, 신기술주, 미래 관련 기업들을 중심으로 주가가 급등하는 그런 양상을 알 수 없고요.
음, 아,
주가 이제 오르면서 돈이 너무 많이 풀렸기 때문에 각국 정부에서 이제 돈을 걷어들이려는 그 움직임을 보였고, 더군다나 이제 올해 2월에 우크라이나 그 전쟁이 터지면서 전 세계적으로 인플레에 대한 우려가 커진 상황이기 때문에 각국 중앙은행들은 금리 인상을 통해서 이것을 이제 통제를 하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투자 심리가 좀 최근에는 급격히 좀 얼어붙었고요. 이러한 영향으로 주식시장에서도 주가가 좀 조정을 받는 그런 양상을 공통적으로 현재 좀 나타내고 있습니다.
대표님 쓰신 칼럼에 보니까 이거 주식 투자도 사계절이 있다. 그 계절에 맞춰서 이렇게 대비하는 게 좋겠다 하면서 이제 번스타인의 투자 시계를 소개를 하셨어요.
네네.
음.
예, 좀 설명 좀 해주세요.
지금 예, 판단해 보면은 뭐 한 가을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이제 가을 정도
지금 요 시계에서는 3시쯤 되는 거죠?
3시쯤 보면 지금 국내 기업도 그렇고 해외 기업도 이익 전망치를 이제 조금씩 하향 전망을 하고 있죠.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반도체 같은 것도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감으로 해서 이제 디램 가격이 조정을 보인다든지 뭐 이런 움직임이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사이클상으로 볼 때는 우리가 이제 침체로 가는 국면이 맞기 때문에 이런 이제 반등 국면을 이용해서 기존의 주식을 이제 보유하신 분들이라면 비중을 좀 줄여가시는 게 좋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지금은 조금 자제를 하고 내공을 쌓아서 쌓는 의미에서 공부를 해라 이런 조언도 있으신데, 자, 이렇게 주식시장이 좀 빠지면서 또 사람들의 관심이 다른 투자, 그 미술 작품 투자에도 관심이 많은 것 같아요. 실제로 그렇게 느끼시나요?
아, 실제로 보면 그 가상화폐를 통해서 그 부를 많이 그 축적하시는 분들이나 2년 전 같이 이제 주식 활황 국면에서 그 돈을 많이 버신 분들이 그 새로운 투자처를 찾아서 이제 미술 시장으로 많이 그 넘어가셨고요. 그래서 미술 시장에 그 최근에 볼 수 없었던 그 거래 금액 이런 걸 이제 수반하면서 미술 시장이 이제 크게 활성화됐고 거기에 대한 그 언론의 보도들도 이제 우리가 볼 수 있고요.
네.
또 여기 이제 블록체인 기술 같은 걸 도입을 해서 이제 미술품, 뭐 조각 투자 이런 것도 활성화가 되다 보니까 MZ 세대를 중심으로 해서 미술 시장이 좀 활황이다 이런 얘기들이 좀 나오는 것 같습니다.
네. 아이, 그래프상으로 보면은 2020년에는 3,200억 정도의 그 미술시장 규모가, 아, 그래도 2021년에는 이제 9천으로 올랐고, 금년에는 뭐 이 기세로 가면 뭐 1조가 넘겠어요. 그죠? 야, 참 대단해 보입니다. 근데 그 주식 투자고 미술 투자는 근본적으로 어떻게 틀려요?
그 일단 주식은 그냥 우리가 주권이지 않습니까?
네.
그렇기 때문에 주식 투자로 물론 돈을 벌면 큰 기쁨이지만 주식 투자 자체로는 큰 기쁨이 없는데 미술 같은 경우는 그림 자체가 주는 행복감이 있죠. 또 통해서 또 볼 수 있는 그 원화이기 때문에 작가의 어떤 그 기운 같은 게 느껴지고요.
음.
이런 것들이 이제 미술 작품을 걸어놓음으로써 본인한테 어떤 긍정적인 그 에너지를 좀 주고요. 또 하나 이제 미술품하고 그 주식 투자하고 이제 공통점이라 그러면은 일단 안목이 중요하고 또 저평가된 걸 사야 하고 또 긴 호흡으로 투자해야 된다는 뭐 그런 공통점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굉장히 공통점도 있지만 굉장히 차이점이 있네요. 주식 투자는 그냥 돈으로 우리가 생각하기 쉬운데 미술 작품은 하나의 작품이잖아요. 그죠? 문자 그대로. 예, 작품을 샀다는 것 자체가 이제 인생을 삶을 풍요롭게 해주고 뿌듯한 그런 게 있겠네요. 거기다 투자 잘하면 돈도 벌고. 아주 좋습니다. 대표님은 그 주식 애널리스트도 이시면서 화가이시면서 또 컬렉터시잖아요.
음.
작품을 좀 많이 가지고 계시죠?
정확한 작품 수는 제가 모르겠는데 한 100여 점 정도 그 소장을 합니다.
음, 야, 100여 점 중에 몇 개만 대박이 터져도 <laughs> 괜찮을 텐데, 이 시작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시작하나요? 좀 미술 작품 돈이 많아야 되죠?
아, 절대 그런 건 아니고요. 저도 사실은 뭐 회사에서 주는 급여 말고 급여 외 보너스 가지고 처음에 이제 시작을 했고요. 그다음에 이제 돈이 많이 들어가는 줄로 이제 알고 계신데 처음에는 이제 판화라든지 드로잉이라든지 그래서 100만 원 이내의 그 예산으로 투자하실 수 있는 또 작품들이 또 생각 외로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쪽에 투자하시면 되는데 다만 이제 작품에 대한 안목을 기르기 위해서는 주말마다 꾸준히 이제 전시장을 방문하시고 또 관련 작품에 대한 정보를 얻기 위해서는 미술 잡지라든지 또 경매 도록이라든지 이런 거를 좀 구입하셔가지고 꾸준히 그 공부를 하시면서 안목을 키워 가신 다음에 이후에 투자에 직접 나서시는 게 좀 이렇게 보입니다.
음. 아, 100만 원짜리 그림을 사도 좋다. 아, 판화 같은 경우는 좀 그 값이 고가가 아닐 수 있겠네요. 그죠? 네. 상당히 희망적인 말씀이시네요. 저는 몇 천만 원이 있어야 되는 줄 알았더니 지금 자료에 보니까 이렇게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미술 뭐 아트 페어라고 합니까? 미술품을 구경하고 살 수 있는 시장이 많이 생기고 또 대형 그 글로벌 페어가 또 이 들어오고 이렇다고 하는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지금 앞서서 이제 보여주신 자료대로 최근 미술 시장의 성장이 이제 폭발적으로 증가하면서 기존의 국내 아트 페어 자체는 많지가 않았는데요. 현재는 이제 지방마다 좀 생기고 있고, 올 가을에 이제 세계 3대 아트 페어 중에 하나인 그 프리즈 아트 페어가 이제 한국 시장에 이제 직접 그 진출을 하게 됐습니다. 그만큼 이제 전체 글로벌 미술 시장에 있어서 한국의 위상이 이제 많이 높아졌다 이렇게 좀 판단을 할 수가 있겠고요.
음,
컬렉터 입장에서 본다면은 세계적인 화랑의 그 소속 작가들의 그림을 볼 수 있고 또 구입할 수 있는 기회가 되기 때문에 선택의 폭이 넓어졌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 미술 작품에 이제 좀 투자하실 분들은 일단 이런 데 가서 좀 살펴봐야겠네요. 그죠? 살펴보고, 아까 이제 잡지도 좀 보고, 그림 좀 보면은 뭐 이런 세계적인 작품들이 또 온다는 얘기고, 이 그림은 제가 좀 많이 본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laughs> 정말 이제 초보적인 무식한 질문인데, 이제 아트페어에 가면은 우리가 경매에 참여해야 되나요? 어떻게 작품을 사죠? 뭐 초보자들이 겁나가지고 이렇게 뭘 못할 것 같은데.
어, 미술 시장은 크게 1차 시장하고 2차 시장으로 나눠지는데요. 1차 시장이 이제 그림을 파는 갤러리입니다. 그러니까 1차 시장은 페어도 1차 시장이라고 할 수 있고, 2차 시장은 우리가 이제 뭐 소더비나 크리스티, 뭐 서울 옥션 같은 그 경매 회사를 말하거든요.
음,
이게 작품은 이게 두 군데서 갤러리에서 사든지 그 경매 회사에서 사든지 하실 수가 있는데, 아트페어는 현장에 직접 가셔가지고 본인이 그 좋아하는 스타일이라든지 선호하는 스타일의 작품을 현장에서 직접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음,
가격은
음,
본인의 능력에 따라서 그 갤러리 주인하고 좀 협상이 가능합니다.
음.
예.
아, 그 아트 페어는 이제 큰 페어인데 거기에 이제 조그만 부스들이 갤러리들이 있다는 말씀이죠?
갤러리들이 이제 자기들의 이제 소속 작가의 작품을 가지고 나와서 뭐 그림만 있는 게 아니고요.
음,
크기도 좀 다양하게 나와 있으니까 구매자들의 이제 주머니 사정에 맞춰서 이제 구매를 할 수가 있는 거죠.
음, 예, 구매하고. 또 팔기도 거기서 팔겠죠, 그죠?
되파는 거는 현장에서는 하지 않습니다.
아, 그래요. 아, 파는 거는 이제 그럼 우리가 어디서 팔아야 되죠?
예. 시장 아까 말씀드렸지만 경매를 통해서 작품을 내놔서 경매 시장에서 이제 팔 수가 있는 거죠.
아, 그렇게 되는군요. 예, 그 아까 말씀하신 그 판화들, 예, 지금 김 대표님이 소장하고 계시는 판화들이라고 소개를 해 주셨는데, 이런 판화들이 있는데, 이 중에서 아까 100여 점이 있다고 그러셨는데, 이 100여 점이 다 이렇게 나중에 고가로 팔리지는 않겠죠? 대체로 어떻게 되나요?
전체 이제 예를 들어서 그림을 한 100여 점 모았다 그러면 한 70% 정도는 거의 산 가격에 이거나 조금 올란 정도고요. 그중에서 또 한 10% 정도는 산 가격보다 아마 빠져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실제로 사신 그림 중에서 한 20% 정도가 뭐 5배에서 10배 정도 올라가지고 전체적으로 이제 수익률이 한 20, 30%, 연으로 따지면 20, 30% 정도 되는 그런 수익률을 보이게 되는 게 저뿐만 아니고 미술품을 collecting한 분들의 이제 대부분 수익 곡선을 보면 아마 그렇게 될 겁니다.
아, 그래서 가지고 있는 것이 한 20% 정도가 똘똘하게 돈을 벌어주는 작품이다. 아, 그렇게 되니까 생각하니까 편하네요. 모든 작품을 이렇게 <laughs> 그 수익성이 생긴다고 할 필요가 없고 편하게 한 20%만 맞추면 되니까. 주식 시장도 비슷한가요?
주식시장도 뭐 비슷하죠. 지금 보면은 펀드 매니저들도 본인이 편입한 포트에 뭐 꾸준히 예, 전 종목이 다 오르는 게 아니고 그 중에서 몇 가지 종목이 이제 테마로서 시장 흐름하고 좀 맞아 떨어지면서 전체적으로 평균 수익률을 올려주는 것이지 모든 종목이 다 수익을 균일하게 올려주는 뭐 그러한 형태는 아닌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비슷할 것 같습니다. 이건 커리커처도 이렇게 모으고 계시고. 자, 이제, 김 대표님도 화가시고 유망 작가신데 작품을 한번 좀 보겠습니다. 요거는 19년도에 개인전을 하신 거네요?
네. 네, 제 개인전 포스터입니다. 이때 인천에 있는 체나콜로 갤러리라는 곳에서 개인전을 했었는데 그때 그 나왔던 개인전 포스터입니다.
예. 개인전을, 이게 몇 번째예요?
9번째 개인전이었습니다.
이야, 대단하십니다. 아홉 번째. 그리고 최근에는 이 작품이 베를린에서 지금 현재 전시되고 있다는 거죠?
네, 이제 한 달간 전시를 하는데요. 이번 주 토요일 오후 7시 30분에 현지 시간입니다. 베를린에서 이제 그 그룹 전시인데요. 기획 전시고 하면 25명의 전 세계 작가들을 이제 모아서 전시를 하는 그런 전시인데 그 전시에 제가 그 작품을 이제 세 점을 보냈습니다. 그 중에 이제 한 작품이 되겠습니다.
예. 아이고, 그러면 사전에 그런 분들, 큐레이터를 알아가지고 그렇게 됐습니까? 뭐 어떻게 초대가 되게 됐습니까?
제 인스타그램을 보고 그 큐레이터가 이제 작가를 선정을 한 거고요. 그다음에 그 인스타에 보면 제 작품이 한 180 정도 올라가 있는데 제 작품을 이제 꾸준히 이제 스크린 해가지고 본인들 전시와 그 맞는 작가인지를 이제 판단을 해가지고 최종적으로 이제 본인들 전시와 맞겠다 싶어가지고 저한테 이제 그 출품 의사를 밝혀왔고 저도 그 전시 기획도가 좋았기 때문에 출품을 했습니다.
어, 아, 그런 식으로 이루어지는군요. 시대가 많이 달라졌네요. 25명 중에 유일하게 아시아 사람으로서 초대가 됐다.
네, 러시아 작가 유일하게 초대가 됐습니다.
와우. 이야, 예, 예. 이런 작품을 좀 사놔야 되겠네요. <laughs> 이 100만 원 가지고는 안 될 것 같아요. 그죠? <laughs> 야, 그 다음에 이제 요 작품도 파리 전시회가 9월 달 곧 열리게 되네요.
네. 이메일 전시가 9월 1일부터.
아, 9월. 여기도 이 작품 몇 점이나 나가 있나요, 이번에는?
여기는 이제 4점이 나갔고요. 아마 4m 공간에 이제 전시를 하게 됩니다.
음. 예, 김 대표님 작품은 이제 주로 수묵화를 연상시키는 그런 작품이죠.
네, 그렇습니다.
예.
녹하고 투명하고 또 검은색이죠.
어, 어, 예. 서예로 시작을 해서 이렇게 그림 세계를 만드신 것 같아요. 그죠?
음.
상당히 서양 사람들이 매력을 느낄 것 같은 뭔가 신비롭고 동양적인 것이 느껴집니다. 네, 아, 이렇게 이 그림 얘기를 들어봤고요. 투자 격언 두 개를 정리를 한번 저 참고를 해서 보겠습니다. 아는 만큼 돈이 된다. 아까 말씀도 주식도 그렇고 미술도 그렇고 공부를 해라. 안목을 길러라 그러셨어요. 그죠? 예, 역시 아는 것이 돈이다.
맞습니다.
그 다음에 뛰는 말에 올라타라. 아, 지금은 그림으로 올라타야겠네.
감사합니다.
학습관 홍보도 좀 해드리고요. 2학기 지금 수강생 모임이 한창 있고요. 유튜브로 공부하는 그런 모임, 우리가 특색 있는 모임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4차 백신 접종하신 분들은 수강료 할인 혜택이 있고요. 김 대표님 오늘 귀중한 얘기 해주셔서 고맙고요. 우리 시민들이 좀 많은 걸 얻어 가셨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번에 또 기회를 만들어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